예, 안녕하세요. 김인호입니다.
네, 윤훈표입니다.
예, 그 오늘은 무신정권 시대의 최대 스타 이의민 얘기를 이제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요.
네, 뭐 여러 가지로 뭐 아주 재밌는 사람이죠.
예, 그 일단 제가 시작하기 전에 질문 하나 드리면, 스타가 되고 싶은 사람은 많은데 어떤 사람은 스타가 되고 어떤 사람은 스타가 안 되잖아요. 스타가 되는 사람은 운명적으로 스타가 될 운명을 타고난 걸까요? 아니면 순전히 실력으로 된 걸까요?
뭐 이- 제가 뭐 스타가 안 돼가지고 그 확실히 잘 모르겠는데요. 아무래도 그래도 좀 뭐 타고난 것보다는 좀 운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예, 소년들이 그 운칠 기삼이라고 했으니까 운이 그 차지하는 게 칠십 퍼센트 그 정도이니까 뭐 옛날 분들의 말씀이 뭐 맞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역사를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그런 인식을 가져서는 안 되지만 이 운칠기삼 이게 진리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아, 그게 진리다. 그럼 이제 저희가 잘 안 된 건 운칠이 없었던 거죠, 결국.
그렇죠.
지금 조회수가 없는 것도 저희가 운이 없어서 그렇다.
싶습니다.
아, 그 말을 하고 싶었던 거군요.
네, 그렇죠. 자, 어쨌든 그 이의민은 정중부 경대승을 이어서 나중에 이 권력자가 되는데요. 일단 이의민이 어떤 배경 때문에 흙수저였는지 그 얘기부터 좀 오늘 쉽게 설명을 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잘 아시는 것처럼 제일 어떤 그 하층 그 출신이다.
예.
아버지는 뭐 그 소금 장수, 그다음에 뭐 채소 장수, 그리고 채.
예. 채소가 아니라 채. 그러니까 이제 옛날에 그 왜 그릇 있잖아요. 그런 거 만드는 그런 장수.
예, 예. 그리고 아마 그 떠돌아다니다가 뭐 우연히 어떤 그 절에 갔더니 뭐 알려진 바에 따르면 뭐 영일원 옥룡사라고 하는데 그 절에서 아마 그 여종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아마 그 장수들이 갖고 오는 아마 물건 같은 것들을 좀 받았을 것 같습니다.
예. 음. 예.
아무래도 이제 주로 뭐 주방 쪽 일을 많이 했을 테니까 그때 아마 만나가지고 애정 관계가 싹 트는지 거기서 그 태어난 것이다.
예. 음, 음.
그러니까 아버지는 뭐 소금 장수, 상인, 그 선원공생에서 가장 그 낮은 존재였고 어머니는 여종.
예. 예.
그러니까 신분제사에서 가장 그 천한, 그야말로 그 예, 신분이나 하여튼 뭐 지위나 가장 그 밑바닥 출신이다.
음. 예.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예.
그런데 출세했다는 거, 거기는 아마 특별한 아마 능력이 있었겠죠.
예. 예.
뭐가
사실 일단 그 이의민이 조금 나이 들어서 왜 직업을 갖잖아요. 그 직업이 혹시 선망하신 직업은 아니죠? 깡패.
그거는 뭐 저랑은 상당히 거리가 있네요.
예. 어쨌든 경주의 깡패로 이 생활을 하잖아요.
제가 체력만 좋았으면. 음, 음,
자기 형들하고 더불어서. 그러다가 이제 지방관이었던 안찰사가 하도 깡패짓 하고 다닌다고 체포해서 두들겨 팼는데 형은 죽었단 말이죠.
음.
근데 이의민은 살아남았어요. 굉장히 모진 고문에. 자, 이래서 안찰사가, 아, 얘는 보나마나 좀 힘도 세고 체구도 벌써 팔척이라고 하니까 키도 굉장히 키도 크고 그러니까 차라리 군인으로 올려보는 게 얘 능력을 발휘하는 게 낫겠다 해서 올려보낸단 말이죠. 그죠?
그 안목이 참 대단한 거고, 이게 바로 아마 운칠이 여기서 아마 작용한 것 같습니다.
자, 네,
그러니까 안찰사가 이런 깡패를 군대로 그 만든다는 게 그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텐데, 왜냐하면 얘가 잘못돼가지고 가서 사고 쳤으면 그 책임은 안찰사에게 그 돌아오는데, 그런 점에서 그 운칠의 어떤 중요성을 여기서 다시 한번 역사적으로 증명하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뭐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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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사실은 그건 이제 타고났다는 얘기죠. 어떻게 보면 뭐 꼭 능력이 아니라 체력이든 뭐 무술 능력이든 타고났다 이런 건데 수박을 잘했잖아요.
그, 그 능력이 있어도 그 사람을 군인으로 만든다는 어떤 이런 운이 작용하지 않았으면 그건 뭐 소용이 없었을 텐데.
어쨌든 간에. 예. 음. 음. 예.
예.
이의민이 어쨌든 간에 서울에 도착을 했는데 바로 들어가지를 못하고 하필 날이 저물어서 성문이 닫혀 있는 바람에 이 절에서 이제 숙박을 하는데 그날 꿈을 꾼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의민은 뭔가 동기에 꿈 얘기가 되게 많이 나와요. 그 꿈 내용이 뭐냐면 사다리가 굉장히 긴 게 성문에서부터 대궐까지 쭉 뻗쳐져 있는 그런 꿈을 꾸고 난 다음에 자기가 이를 타고 올라가는 꿈을 꿨거든요. 그리고 사실은 본인이 태어날 때도 아버지가 태몽을 꿨는데 뭐냐 하면 태몽은 아니죠. 어렸을 때 꾼 거니까.
음.
파란 옷을 입고 황룡사 구층탑에 올라가는 꿈을 꿨단 말이죠. 그래서 아, 아빠 입장에서는 얘가 반드시 귀하게 될 거다. 이런 꿈을 꿨는데 어떻게 평생 이런 꿈 못 꾸셨어요?
네, 전혀 꾸질 못하고 저는 요새 악몽만 꾸고 있어서 밤에 잘 때 항상 그 새벽에 일찍 깨어가지고 문제가 큰 건데요.
네. 아, 네. 아, 이 노인병이 이제 시작됐군요.
어,
어쨌든 이런 꿈을 꿨던 이의민이 자기 꿈을 사실 이루게 되는 계기가 무신정변이고, 그 무신정변에서 어쨌든 본인이 살해한 사람 숫자가 많아가지고 출세를 빨리 해서 장군이 됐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김보당의 반란에 반란군 일부가 의종을 갖다가 거제로 모셔오니까 본인이 이제 경주로 토벌을 나갔는데 그때 이의민이 진압군으로 참여를 하죠. 그때 이제 사건이 벌어지잖아요. 본인이 경주 출신이잖아요. 최고죠.
이의민이라는 사람이 아주 그 출세할 때 아주 중요한 어떤 역할을 했던 게 그 첫 번째 의종을 만나가지고 수박이라고 하는 의종이 좋아하는 놀이가 있었는데 여기서 탁월한 실력을 발휘했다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왕의 눈에 들었다.
음.
모든 군인이 출세하는 건 아니었고 왕이 눈에 잘 띄어야 되는데 그 잘 띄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의종이 이 수박을 아주 좋아했는데 그걸 아주 잘했다는 거야.
음. 예.
거기서 두각을 나타냈기 때문에 출세했다는 거야.
음.
이게 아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무인정변, 이 발, 난이 일어났을 때 그 어떻게 해야 될까.
예. 음.
근데 이제 저 같은 사람은 그 악몽을 꾸니까 몸을 사리게 되는 거죠.
예.
이게 그냥 어, 사람도 이제 죽이지 않고 그 쫓아가서 소리만 지르고 있다가 이제 죽으면 내가 죽였다. 이렇게 이제 큰 소리만 빵빵 치고.
음. 그래도 성공할 수 있잖아요. 야, 얘는 내가 죽였다! 이렇게 되면 남한테 묻어가는 거니까.
아, 그건 이제 그 나중에 이제 그 농공 행상할 때 다 드러나게 돼 있는 거죠.
예.
왜냐면 동료들도 다 그 눈 부라리고 있는데 되겠습니까?
예. 예. 예.
이때 그 이, 이의민이는 저처럼 이렇게 좀 어떻게 뒤에 숨어가지고 있다가 다 진압된 데 나와서 출세할까 요런 거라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그냥 그 밀고 나갔다는 거죠.
예.
앞장서 가지고 쳐가지고 많은 사람을 갖다가 해치웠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동료들로부터 공이 많다라고 하는 어떤 이제 그 평가를 받게 되고, 또 하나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김보당이 이제 그 난이 일어났을 때 의종이 이제 이 소식을 듣고 뭔가 그 문, 문신들이 반격을 하니까 뭔가 되나 보다.
음. 음. 예.
그래서 이제 거제에서 탈출을 해가지고 경상도의 그 중요한 주시가 이제 경주 아닙니까?
경주까지 나온 거죠. 예. 예.
경상도 할 때 그 앞에 있는 경.
예. 예.
이제 여기로 나와가지고 저희가 이제 다시 그 왕으로 이제 올라갈 걸 생각을 했는데 이때 파견되어 온 사람이 이의민이야. 그러니까 의종으로 본다면 좀 안심이 됐겠죠. 왜냐면 이의민을 출세시킨 사람이 의종이니까.
아, 예.
그래서 이제 의종은 막 반갑게 맞았겠지.
음.
근데 이의민은 다른 생각을 품고 있었던 거죠.
음.
의종을 완전히 제거를 해야 그 무신정변이 성공을 할 수 있고 그것 때문에 그 내가 출세할 수 있을 것이다.
예. 음. 예.
이게 생각을 갖다가 다르게 먹어보면 그 아주 최하층민이 성공할 수 있는 케이스.
네. 음. 음.
그거는 뭐 그 왕을 갖다가 죽이면 전국적인 스타가 되는 거야. 두렵죠.
전국구 스타가 되겠다.
그렇죠.
이거군요.
나 같은 사람은 두려워하겠지.
음.
그 왜냐면 왕을 죽이면 보복을 당하지 않을까? 무서워 여기는데 이 사람은 아무것도 없는 그야말로 개천에서 용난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내가 전국적인 유명한 인물로 될까?
음. 예.
그럴 때 이제 왕을 죽이면 모든 사람이 다 알게 되니까 이의민은 왕을 죽였어.
예. 음.
그러면 내가 전국적으로 크게 스타가 된다.
예.
그래서 이제 그 왕을 해쳤다는 거죠.
그러니까 좀 전에 말씀하신 대로 왕을 죽인다라고 하는 건 두 가지 의미가 있잖아요. 하나는 자기가 왕을 죽였다라고 하는 비난을 뒤집어 쓰고 거꾸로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현재 상황에서 왕을 죽임으로 해서 내가 왕을 죽인 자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그 리스크가 큰데 그 큰 리스크를 안고 나는 거기에 따른 보상을 좀 한번 받아볼까. 그쪽에 승부를 건 거 아니에요.
왕을 죽임으로써 내가 최고의 스타가 되겠다.
예.
이런 이제 야심이 있었던 거죠. 이 이의민처럼 최고의 스타가 되느냐? 아니면 그냥 평범하게 묻어갈 것인가? 이런 어떤 운명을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사건이었다. 또 하나 아주 이 사람 그 초기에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서경 사람들이 조위총이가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 개경 서울에서 무신정변이 일어났으니까 분명히 저들이 그 뭐라 할까 우리들 갖다가 괴롭힐 거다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그 나름대로 명분이 있죠.
예.
이게 이 역적들을 타도하겠다 이런 어떤 명분으로 서경 사람들이 이제 반란을 일으켰는데 그때 이걸 진압하러 나간 사람이 이의민이야.
예. 예.
그만큼 했으면 숨어 있었을 것 같은데 아닙니다. 이의민은 나가서 그 자기의 어떤 장기, 그 장기가 뭐겠습니까? 사람 죽이는 거니까 엄청난 그 활약을 했다는 거죠.
음.
화살을 맞고도 막 휘둘렀다니까 그의 어떤 그런 그 분기댕천이 그 토벌군에게도 아마 큰 사기 충천이 되어가지고 굉장한 인물이다, 이렇게 이제 떠받들게 되고 출세의 어떤 뭡니까?
예. 예.
날개를 달아준 그런 꼴이 되었습니다.
음. 그래서 이의민은 사실 요즘 세상에 나오면 유에프씨에 출전시켜가지고 선수로 만드는 게 제가 보기엔 가장 큰 중요한 직업인 것 같아요.
어, 뭐 생각 못했는데 대단한 점을 찌르시네요.
예. 네.
유에프씨까지는 조금 전에 그 원장님하고도 얘기를 했는데 이의민을 그렇게 연결시킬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네. 예, 원래 그래서 이의민이 헛된 꿈을 꾸게 되죠. 자, 이 이의민의 헛된 꿈에 대해서는 두 번째 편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
예, 감사합니다.